아니, 시골에서 나물 캐먹고 사는 사람한테 여자 얘기를 물어보면 어떡해? 근데 여기 어디야? 면목동이라서 예쁜하게 있을까 싶다. 면목동에. 이게 옛날에 면목동에 가죽 자켓이랑 무스탕 만드는 공방이 많았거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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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구나. 와.
옛날서부터 이게 오리지널인가 아닌가를 봤을 때는 여기를 봤었어요.
아, 옆에 사이드.
예, 삼각.
잠깐만요. 아, 이거.
예, 일하기 싫어갖고 대부분 하거든요.
<laughs> 예, 여기 디테일이.
예, 거기 여기 디테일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요 장식들이 대부분 없어요.
예. 네.
이게 B3 장식입니다.
네. 네모난 패턴. 저건 문진. 이거 문진 알려나 모르겠다.
신체 맞춰서 했기 때문에 불편함이나 이런 거를 최소화 시켰어요.
예, 아, 이거 보니까 편해요.
예, 양털이죠, 양털.
양털을 통째로 옷을 만드는 거거든요. 양털의 외부 털이 옷의 내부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예.
털이 이렇게 붙이면 털에 가죽에다 털을 붙이면은 그거는 짝퉁 이미테이션이고.
그 가짜.
예,
디테일 봐봐. 요 손목 시보리가 포인트예요. B3는. 팔은 약간 여유있고. 양털. 이렇게 했을 때 이게 톰하디.
우리가 라이더라고 얘기하는 건 더블 라이더. 이게 이제 예, 이게 더블이고 그거 이제 싱글이고.
사선으로 있는 거야. 사선. 가벼운 양가죽을 하나 더 사는데 얘 이거 사선을 살까 싱글을 살까? 싱글이 낫다고?
싱글이 까지 들어가실 때는 채우고 들어가고 평상시에 풀르고 다니시고.
이게 여자 만날 땐 쳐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전화드릴게요. 네. 겨울을 기다리면서 다음에 이제 1순위 에스토니아. 에스토니아 아세요? 에스토니아? 에스토니아, 러시아, 그 어디야? 몰도바. 지금 후보가 그래, 후보. 아니, 시골에서 나물 캐먹고 사는 사람한테 여자 얘기를 물어보면 어떡해?